그랬더니 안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 그 이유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수용성이라는 것입니다. 자, 수용성은 뭐냐면요, 아무리 좋은 걸 주더라도 받아들이는 사람만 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제가 왜 수용성이 없을까 다시 조사했어요. 그랬더니 인간이 수용성을 없게 만드는, 우리가 열심히 가르치더라도 그것을 가로막는 분명한 요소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근데 그 요소가 5가지였습니다. 첫째, 아무리 열심히 가르치더라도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마음이 이렇게 깨져버리는 것입니다. 우리 아이들 중에는 아, 난 공부해도 소용없어, 해도 안 돼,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 아이들한테 좋은 걸 가르쳐준다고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못 받아들여서. 이제 그런 걸 설명할 수 있는 많은 교육적 이론들이 있어요. 저는 과학자니까 과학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. 우리 머릿속에는요, 변연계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. 여기에 이제 정보가 들어오면 이게 옳은가 그른가 이렇게 구별을 해봐요. 그래서 옳으면 받아들여요. 그게 첫 단계예요. 하지만 그 정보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하잖아요. 그건 버려버려요. 그래서 내 내재적인 마음의 상태가 우리의 정보를 받아들이냐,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결정짓는 것이에요. 두 번째는 몸의 상태입니다. 제가 고등학교 교장을 할 때요, 제일 안타까운 게 공부만 하면 자는 애들이 많은 거예요. 저는 피곤해서 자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곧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렇게 자던 애들이 쉬는 시간 종이 따로 울잖아요. 그럼 눈에 총기가 확 올라와서 잘 쉽니다. 10분이 유지돼요. 다시 공부 시간 종이 따로 울잖아요. 그럼 다시 고개가 떨어집니다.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잘 분석해 보면요, 눈을 뜨고 찍었는데 뇌파에 수면파가 떠다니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. 눈 뜨고 자버리는 것이에요. 몸의 구조가 잘못되더라도 우리가 공부를 잘할 수 없습니다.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지성의 틀이에요. 저는 한국 교육을 보면서 너무 교육공학적으로 흐른다, 너무 methodology, 방법론에 치우쳐 있다고 봐요. 저는 방법론이 좋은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. 좋은 방법을 가르치는 건 너무나 좋죠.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만 되는 거예요. 본질적으로 그것이 바뀌어지는 건 아닙니다. 본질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인간은 지적인 틀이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과 세계관에 의해서 결판이 나요. 그래서 내 가치관과 세계관에 의해서 들리는 게 달라요. 여성들이요, 길에 군인인 걸 잘 못 봅니다. 근데 자기 아이가 군대를 가잖아요. 그럼 군인만 보여요. 그런데 아이가 제대하잖아요. 그럼 군인도 같이 없어져 버려요. 자, 이것이 학생들에게 그대로 일어나요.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동일한 교육을 합니다. 그럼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런 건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들리는 게 달라요. 어떤 학생들은 시험에 나오는 중요한 게 들린 애가 있어요. 근데 신기한 애들이 있어요. 선생님들 얘기하면 시험에 안 나오는 중요하지 않은 것만 들린 애가 있어요. 선생님 농담한 거 이런 것만 들려서 일생을 기억하고 있어요. 안타깝지만요, 이것은 우리가 갖고는 잘못된 가치관과 세계관 때문에 진리가 선포되더라도 들을 수 없는 것이에요. 네 번째, 자기관리 능력이 없는 것이에요. 계획은 많이 짜요. 좀 자기주도 학습해가지고 계획은 많이 짜는데 계획을 짜봤자 못해요. 그래서 그런 학습을 많이 해보면요, 나중에 알아요. 난 계획을 짜봤자 안 되는 인간이라는 걸 더 알게 돼버려요. 그래서 더 큰 부작용을 만들어버려요. 마지막 너무 마음 아픈 얘기인데, 우리가 아무리 교육하더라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관계 회복 능력 때문에 그래요. 공부 못하는 애들이요, 좋은 얘기를 못 들어서 공부를 못하는 거라고 많이 생각해요. 우리가 가까운 부모나 교사로부터 상처를 입고 우리는 항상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가 좋은 얘기를 하잖아요. 그 미워하는 부모나 선생님이 좋은 얘기를 해요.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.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. 그러면 공부 안 하고 딴 길로 가게 살게 돼요. 우리는 공부를 못하는 이유가 공부라고 얘기해요. 그런 것이 없지 않겠죠. 하지만 본질은 그것이 아니에요. 한 인간이 갖고는 전인격적인 인성, 지적인 틀, 마음의 틀, 몸의 틀, 자기관리의 틀, 인간관계의 틀이 깨졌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걸 주더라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은 실력 없는 사람으로 전락되는 것이에요.